아이, 힘이 없다.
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오늘 국민의힘 부천시 당협위원장과 시의원들의 비장한 각오로 시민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부천시를 서울특별시와 통합하기 위한 첫 발을 내딛는 의미 있는 출발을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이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부천이 언제부터인가 서울의 베드타운이 되었습니다. 인구 감소를 비롯해 재정 자립도의 지속적인 추락 등 삶의 질이 날로 열악해지고 있습니다. 젊은이, 젊음이 사라져가고 활력을 잃어가는 도시가 되었습니다. 부천이 언제까지 서울과 인천의 틈바구니에서 움츠려야 합니까? 부천 시민 수십만 명 이상이 서울로 출근하는 현실을 감안할 때 생활문화권을 바꿔 행정구역에 대한 비리를 해소하는 건 부천 시민에 대한 정치인의 도리이자 의무입니다. 이제 부천은 주거 및 교통, 교육, 복지 등 새로운 미래를 위해 약동하는 희망의 원대한 꿈을 가진 미래 도시가 되어야 합니다. 부천시장은 당파의식을 과감히 벗고 세계적 트렌드인 메가시티를 위한 대승적 차원에서 시장으로서의 막중한 책임과 성실한 의무를 저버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발상의 전환을 통한 부천 시민의 삶의 질 향상과 미래 청사진을 위해 우리 사 개 당협위원장은 중앙당과 긴밀한 협조와 공조체제를 바탕으로 부천 시민의 뜻을 모아 서울특별시와의 통합을 강력히 추진하겠습니다. 특히 저희 국민의힘은 서울시와의 통합을 위해 특별법을 정부 입법이 아닌 의원 입법을 통해 조속히 추진할 것이며, 특별법에는 반드시 서울시 산하에 자치시 및 자치구를 둘 수 있도록 하여 부천 시민의 정체성과 역사성을 반드시 유지하도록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이제 부천 시민으로서의 긍지와 자부심을 간직하고 서울특별시민으로서 무한한 가능성과 희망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칠일 국민의힘 부천시 당협위원장 시의원 일동. 이상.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어서 참석해주신 기자분들의 질문을 받겠습니다. 질문하신 기자분께서는 먼저 소속과 성함을 말씀해 주신 다음 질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네, 경기인신문의 장재욱 기자입니다. 좀 전에 그 자치구, 자치시를 둘 수 있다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부천시정 오정구의 송윤원 위원장입니다. 김포를 비롯한 우리 부천 그리고 어, 이 주변에 지금 통합을 위한 준비를 하는 그 위성 도시들이 지금 많은 이야기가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어, 중요한 것은 좀 더 잘 사는 우리 부천시, 잘 사는 나라를 한번 만들어 보자는 취지입니다. 우리 사 개 지구당 위원장 중에 사실은 제 오정구에 제가 제일 강하게 찬성을 했습니다. 아, 지금 질문하신 그 부분은 간혹 어떤 분들이 혹시 부천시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냐, 어? 부천이 좀 소외되는 것이 아니냐, 역사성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냐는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건 절대 아니고 아까 저 사전에 회견문을 통해서 발표했듯이 에, 통합위원회와 또 겨-, 서울시, 경기도, 부천시의 에, 많은 그 전문가들, 그 다음에 협상을 하는 팀에서 특별 조항을 집어넣는 겁니다. 서울특별시 산하에 에, 자치시를, 자치구를 둘 수 있다. 자치시와 자치구를 둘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부천구가 아니고 그대로 그냥 서울특별시 부천시로, 서울 부천시로 이렇게, 에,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조금은 어, 처음에는 어색하겠죠. 어? 뭐 서울특별시 부천시가 뭐냐. 그럼 예를 들어서 인천, 인천 직할시에는 시가 있고 또 광역시에는 시가 있고 또 구가 있지 않, 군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듯이, 에, 특별 내용으로, 어, 의원 입법, 어, 입법으로, 어, 부천시의 명칭은 그대로 저희가 쓰, 쓰도록 이렇게, 에, 추진하도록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뭐 서울 편입론 자체가 지금 이제 총선용 이슈로 대두가 되면서 뭐 아시다시피 뭐 찬성하는 입장도 많이 있겠지만 뭐 너무 총선용 이슈로 몰아가는 이슈몰이 하는 거 아니냐라는 비판의 의식도 있거든요. 네, 거기에 대한 입장하고요. 그다음에 지금 당협하고 이제 시의회에서의 각각의 역할이 다르실 텐데 어떤 역할을 어떻게 맡아서 추진하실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제가 좀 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쪽할지는 모르지만 저 국민의힘 부천시병 당협위원장 최완식입니다. 우선 총선용이라는 것부터 말씀하신 부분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이, 이 서울로 편입 김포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김포 쪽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이야기가 나오던 거죠. 다만 그것이 부각된 것이 최근이었고 그 부각이 기폭제가 우리 당대표에 의해서 오가면서 아마 점화되듯이 크게 이제 전국적 이슈로 변해버렸는데 이것이 총선용이 아니고 평상시에 할 때는 국민이나 시민이나 관심이 없었죠. 언론도 관심이 없었고 그러다 이 관심이 총선이 가까우니까 이게 나오니까 이젠 총선용 아니냐고 하는 것이지 총선, 총선용이 아니라 본래부터 추진하면서 김포서부터 해오던 것입니다. 남도 북도를 경기도가 나누는 것이 오래전부터 제가 이천이 년부터 광역의원을 이천십 년까지 했는데 당시에도 수없이 있었고 그전에도 있었고 이런 부분으로 봤었을 때 이것이 총선용이냐 하는 것은 지금 현재 오히려 프레임을 씌우는 거죠. 총선용 아니냐라고. 그래서 이건 총선용이 아니라 당연히 해야 될 일이고 또 이것이 총선을 기점으로 인해서 소리를 크게 내줬으니 오히려 우리는 바람직하고 오히려 감사하게 생각한다. 총선이라고 일부러 공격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은 우리 쪽이 아니라 상대방 쪽이겠죠. 총선으로 몰고 가고 싶겠죠. 어쨌든 총선을 몰고 가든 어떻게 했든 간에 이것을 수없이 크게 소리 내주는 건 오히려 우리한테는 감사한 일이다. 총선용인지 아닌지는 결국은 판단은 누가 하냐면 시민이 하는 것이다. 결론은 시민이 내는 것이지 몇 사람이 총선이다 그들이 프레임 씌운다 해서 그리를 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것이 시의회와 저희와 당협과 당과 나눠서 해야 될 일을 정확히 우리가 정확히 이것은 시가 할 일이고 이것은 당이 할 일이다. 아직까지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거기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니까 저희가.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것을 지속적으로 검토하고 당과 유기적 관계로 계속 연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 기자회견 내용도 위에다 보고 드린 것이고 또 결과도, 결과도 보고 드릴 것이고 앞으로 언론에 대한 흐름도 전부 다, 다 보고를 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정확성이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는 것이 가장 온전하고 가장 정확한지 그렇게 말씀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지금 의구심 있는 총선용
네, 마지막 예.
네, 매일경제 정준호 기자입니다. 이제 여쭤볼 게 어쨌든 총선용이 아니라고 하시니까 그러면 총선 끝나고서도 계속 이걸 주장하실 것인지 물어보고 싶고요.
될 때까지 주장합니다.
아, 그 두 번째는 하나가 미래 같은 경우는 발대식을 시민들이 하는데 현재까지 부천은 그런 걸 하나도 없거든요. 시민들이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정치인들만 얘기하고 있는 것들인데 그런 시민들의 공론화 과정이 거쳐진 이후에.
이런 것들이 지금 주민들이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는데 지금 국민의힘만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것도 움직임이 있어요.
우선 저희가 아, 이런 것을 김포에서 했기 때문에 어떤 이들은 뭐 김포가 튀니까 부천도 튄다, 뭐가 튀니까 뭐가 튄다는 이야기도 비아냥거리듯이 나오고 있는데, 아니, 아니 저희가 듣기를 그렇게 듣고 있는데, 우선 저희가 현수막 붙이기 전에 우리 갑을병정이 있지만 저희 병 같은 경우 긴급으로 한 육백 명 정도를 직설적으로 물었습니다.
아, 저는 그런 의미로 얘기한 게 아니고, 네, 네.
문자로 뭐라고 물었냐면, 어, 찬성하는 쪽에서는 제가 여쭤본 것은 어, 일 번을 치고 반대는 이 번을 쳐서 일 번에는 부천을 서울로 일 번, 이 번에는 경기도에 있자. 여기에 대해서 육백 명한테 물었습니다. 저희가 저희들이 받았는데 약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부천을 서울로입니다. 오히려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반대고, 그래서 그러한 부분이 부천 전체를 대변하지는 않겠지만 저희들이 지금 차근차근 부천을 전체로 해서 물을 수 있는 것도 만들 것이고요. 어, 저 차근차근 전부 다 진행할 것입니다.
그 퍼센테이지는 어떻게 보면 자체적으로 하신 거잖아요.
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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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찌 건 언론기관이나 뭐 어쨌든 리서치기관 통한 게 아니라 그거는 숫자는 의미 무의미하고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그런 주민들의 공론화 과정이 있었는지 지금 계속 김포가 맡고 있는 그거잖아요.
아, 네네네네. 맞습니다.
주민들이 물어봤느냐. 그래서 오늘부터는 어제부터 이제 시- 시장에 돌아가면서 설득 과정 가고 있는데 지금 이게 그런 것들이 준비된 건지 아닌지 이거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부터 계속 하셨다고 하는데 저는 그런 걸 한 번도 못 봤거든요.
<laughs> 그래요.
네.
네. 어, 부천시을 당협위원장 서영석입니다. 어, 언론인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에 감사드리고, 어, 총선용이라고 하는 부분에 좀 더 부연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대수도론이라든가 그동안에, 어, 수도 어떤 그 메가시티에 대한 어떤 염원들은 계속 다 맞아 왔었고 있었고, 또 서울시가 지금 경쟁력이 약화되는 상황 속에서, 어, 여타 그 도쿄라든가, 어, 파리라든가 좀 메, 메가시티로의 어떤 어떤 방향을 전환하고 나갈 때 우리도 뒤처지는 안 되겠다고 생각했던 거죠. 계속 그런 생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번에 시점이 뭐 총선 즈음에서 나오다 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김포시가 미래를 바라봤다. 김포시가 지금 경기도로 남느냐 경기도가 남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들은 이 시금 시점에서 결론을 냈어야 되는데, 그것이 중앙당의 우리 국민의힘에서 부천시, 어, 김포시의 어떤 방향을 갖다가 해결할 때, 또 서울시와 연결해서 해결해 나갈 때 부천이, 아, 김포의 미래를 볼 때 사실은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지금 우리가 이 국민의힘도 아, 작금의 사항들이 부천의 성장력을 잃고 지금 이십 년 이상 우리 부천이 지금 쇠락하고 있는 상태 속에서 우리가 과연 그러면 한류가 무엇이냐, 우리 부천이 어떻게 할 것이냐 봤을 때 과연 경기도로 남는 게 좋으냐, 아니면 정말 인천으로 가는 게 좋으냐, 서울로 가는 게 이 논의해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시기가 지금 제가 총선에 즈음해서 그렇지 지금 우리가 우리 부천은 공삼이로 쓰고 있습니다. 그럼 공삼이로 가는 게 좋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가 경기도에 있을 때 지금 현재 과연 경기도로부터 우리가 어느 정도의 어떤 그런 그동안의 어, 예산 지원이 이런 게 가 있었냐라고 봤을 때 새로운 우리 성장동력을 만들어 간다고 본다면 지금 시점에 우리 부천원도 그 논의를 경, 부천과 같이, 아, 김포와 같이 해야 된다. 거기에는 개수도론이 아니라 정말 메가시티, 메트로폴리탄 그러한 어떤 큰 행정체계 개편을 이루어 나갈 때 우리도 같이 나가야지. 우리는 여기서 주저앉을 수 없잖아요. 과연 우리 부천이 문화도시, 문화도시 제창했지만 부-, 과연 우리 부천의 브랜드화를 우리가 말할 때, 브랜딩을 할 때 문화도시라고 누가 탁 말할 수 있, 쉽지 않잖아요. 우리 시민들 일부는 그럴 수 있지만 외, 우리 외부에 봤을 때 문화도시 부천이라고 딱 말할 수 있는 누가 과연 그렇게 얘기할까요? 그래도 우리가 이십 년 전에는 기업도시, 부천도시, 잘 사는 도시 부천이라는 어떤 네임이 있었어요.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그런 논의를 이제 해야 되고 그것이 어떤 역사성과 우리 부천의 전통성을 지켜나갈 때 나가면서 추진하고 한다면 당연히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고 뭐 하남, 구리, 고양 얘기할 때 우리도 얘기를 해야 된다. 과연 우리가 지금 경기남도, 어, 뭐 경기북부 자치도를 만들고 이렇게 할 때 우리도 그 논의를 같이 동참해야 되고 그렇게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이 바로 지금 우리 어떤 보면 공론화하는 시점에서 우리가 그 기회를 같이 동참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또한 다시 부천은 더 이 쇠락하는 도시로 남을 수밖에 없다. 경쟁력이라든가 성장 동력을 찾을 수 없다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의힘의 사 개 당협위원장은 이번에 이렇게 했고 앞으로, 어, 지금 이제 우리 당의 국민의힘의 당이 지금 공론을 시켜 나가고 있지만 이 부분은 범 추진위원회를 만들 계획입니다. 만들어서 시민들과 참여하고 함께 나갈 수 있도록 해서 정말 우리 시민들이 함께 참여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어, 공론을 잘 만들 것이고, 어, 저희가 현수막도 붙였지만 뒤에 써있지만 주민의 뜻을 모아서 가겠다. 주민의, 주민의, 주민에 의한, 주민을 위한, 그러니까 시민을 위한 그러한, 어, 우리 부천시의 어떤 새로운 방향을 만들어 가겠다는 것이, 어, 저희 국민의힘 사 개 당협위원장들의 뜻이고 우리 시의원들의 뜻입니다. 그리고, 어, 시의원들과 우리 당과의 관계는 같이 국민의힘의 시-, 소속 시의원으로서 시민들의 어떤 그러한 그 어, 컨센서스 소통을 해나가는 부분에서 가장 먼저 선대서서 시민들, 우리 시의원들이 해나갈 것이고, 당협위원장들은 국민, 저, 국민의힘 중앙당과 또한 서울시와 서로 연계해 나가고 또 협조해 나가는 부분들이 있다면 여, 여타 가, 여기 주변에 있는 구리시라든가 뭐 고양시라든가 김포시 연대해서 나갈 수 있도록 해나갈 계획입니다. 네.
이미 서울시장과의 면담도 통해서 서울시가 혹할 만한, 그러니까 모든 거래에는 give and take잖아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서울시가 혹할 만한 여러 가지 사안들을 이미 제시를 했어요. 네, 그, 그중에 대표적인 건 당연히 아시다시피 뭐 개발할 수 있는 땅이라든지 또는 뭐 앞으로의 뭐 성장 가능성, 항만 이런 것까지 다 제시를 한 상태인데, 그러면 나중에 give and take를 하실 때, 우리 부천이 할 때, 네, 서울시가 혹할 만한 뭐 사안이 뭐가 있을까요?
근데 우리 부천에, 우리 부천도 나름 인프라도, 인적 인프라도 있고 하니까 이게 지금 메가시티라는 어떤 큰 개념은 인적 자원과 그 다음에 공간적 활용을 이루면 김포는 공간이 있다면 우리 인적 자원이 함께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어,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공업적인 어떤 그, 어떤 기업의 어떤 경쟁력이라든가 경쟁 경쟁력을 같이 함께 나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리고 어, 지금 상황에서 꼭 그 서울이 큰 어떤 행정수도, 행정체계 개편이라든가 또 서울이 메가시티로 가는 어떤 방향에서는 인적 자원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 규모도 예를 들면 뭐 동경이 거의 한 삼천만이 넘는 이렇게 인구가 한다면 우리도 그런 부분에서, 그리고 또 그렇지 않습니까? 역사성이라든가 우리 지리적인 여건, 강서, 그다음에 양천, 그리고 구로, 그러니까 우리가 다 부천시에 있는 지금 구로가 사실 우리 부천시에서 만들어진 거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그렇게 따진다면 굳이 그 상황에서는 우리가 벗어나지 않아야 된다는 생각하고, 또 우리 지금 현재 상황이 지금 어, 너무 베드타운화 돼 있지 않습니까? 부천이 사실 기업도 그렇고 모든 부분이 지금 열악한 상황에 지금 처해지고 있고 인구가 한 달에 지금 천 명씩 줄고 있다 하지 않습니까? 어떤 인구 유출에 대한 어떤 방, 우리 방안들, 우리가 어떻게 그걸 해결할 것인지에 대한 방안들 만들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문화도시 우리가 했지만 영상문화단지 이십 년 동안 방치되어 있습니다. 과연 누가 그걸 만들어내겠습니까? 경기도가 해주겠습니까? 우리는 새로 서울과 함께 이런 부분에서 어떤 메가시티의 어떤 동력을 살려서 함께 간다면 그런 부분도 우리 살려, 살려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우리 부천의 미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일단 먼저
그 이 오 번에 부천시의 정체성과 역사성에 관한 것을 말씀하셨고 조금 전에도 그 설명을 하셨는데요. 그 부천의 역사성에서 본다면 어, 이제 우리 부천에는 선사시대 문화가 있는 그 예전에 옹진군이라든지 개봉동이라든지 중동이라든지 거기까지 부천시 지역이었습니다. 이런 부분이 그 역사성이 좀 그 조금 잘못된 부분이 있으신 것 같고요. 정체성에서 본다면 그동안에는 우리가 인천시와 생활권으로 함께 해왔다고 보여지는데요. 어, 지금 말씀하신 대로 문화도시라든지 그동안에 이것은 부천시에서 추진한 정책입니다. 어, 이런 부분들이 서울시의 영역으로 들어간다고 하면 어, 저도 좀 몇 분, 몇 개 좀 살펴보니까 그 세금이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이 지금 경기도의 이 자치도시가 서울시로 그 편입이 됐을 때 훨씬 더 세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거쳐지는 것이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좀 그걸 하나 여쭤보고 싶어요. 그 위원장님이 생각하시는 뭐 이게 서울시로 부천시가 편입됐을 경우에 오히려 저는 정체성과 역사성으로 본다라면 인천이나 이런 쪽에 또는 부천시가 중심이 된 메가시티가 돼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 광명이라든지 시흥이라든지 그 전에 얘기가 좀 됐었지만 이런 도시를 합쳐서 메가시티로 가는 부분은 어떤지 좀 이런 부분에 대한 꼭 우리가 서울시로 가야 메가시티로서의 어떤 그 중점을 받고 도시가 발전하는 것인가라는 부분에서 검토가 돼야 된다고 보고요.
네.
이런 부분에서 저는 서울시로 편입됐을 때 장단점이 무엇인지 또 그것이 아니라 부천시를 중심으로 한 예전에 우리가 옛 고토를 어, 확보한다는 뜻에서 부천시가 중심이 된 메가시티를 만드실 계획은 저는 없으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뭐 그동안에 이제 그 정치권에서 우리가 항상 뭐 저 선거 때마다 나와 있던 게 시흥과 광명과 부천의 통합 얘기들이 나왔다. 그동안에는 이제 나왔다 지금서는 나오질 않고 있어요. 근데 사실 그런 통합이 그 행정, 행정체계 개편의 전체적인 큰 틀에서 어떤 그런 게 이루어졌는데 사실 그 부분이 현재 쉽지 않은 상황에 있는 상태에서 지금 요번에 메가시티에 대한 메가 서울에 대한 어떤 방향이 나오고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같이 이제 어, 참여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역사성이나 전통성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지켜나가기 위해서 부천시, 부천자치시에 대한 그 명칭을 가져갔으면 좋겠다. 또 그런 제안들을 하겠다. 공론을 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어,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어, 우리 부천에 지금 우리 어, 성명서도 있지만은 어, 하루에 수십만의 우리 서-, 부천 시민들이 서울 출퇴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메가시티의 어떤 그 장점, 그러니까 그걸 살리려 하면, 어, 어떤 같은 생활권에 있는 지역을 행정구역 내에서 하-, 함께 통합해 나갈 때 더욱더 경쟁력을 크게 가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어, 제가 그 우리 위원장님들한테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오늘 그 기자회견을 하신다고 그래가지고 그 중앙당 물론 방침도 방침이지만 그 아까 그 최한식 의원, 아, 저 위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시민들로부터의 어떤 이 여론조사라든가 이런 게 준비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전혀 그런 거 없이 그 당에서, 당의 이미지에 의해서, 또 당의 방침에 의해서 오늘 그 기자회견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추후에 부천 시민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산출해서 또 조사해서, 어, 기자회견을 했으면 좋겠고, 또 두 번째, 지금 그 일각 시민단체에서 지금 그 정치권이 아닌 시민단체에서 지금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전덕생 위원장, 전 그 부천시 부위원장 하시던 분이 주축이 돼서 지금 각 제이씨라든가 또 각종 그 시민단체가 과연 우리 부천시가 서울로 편입되는 게 바람직한지 아닌지에 대해서 지금 조사를 하는데, 모자라면 그런 분들과의 협조를 해서 조사한 방침을 갖고 기자회견을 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 저희 저 앞에 전자의 그 후배 기자가 그런 말씀을 했는데, 이 메가시티라는 게 잘 아시겠지만 인구 천만 도시 이상을 갖고 말하는 건데, 꼭 우리 부천시가 부안해동에서 최근에 그 김포시와 서울시 편입의 문제에 대해서 같이 동승할 게 아니라 인천을 비롯해서 서해권 개발에 안산 오십일만입니다. 아, 육십삼만, 시흥 오십일만, 어? 또 우리 그 인천 이백팔십삼만입니다. 김포가 사십팔만이에요. 취합해서 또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이쪽 지역 나름대로 서해권으로 메가시티를 창조할 수 있어요. 그런데 굳이 서울이라는 그런 걸 갖고 우리가 따라갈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정치권에서도 생각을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간단하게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우선 말씀하신 얘기 중에 전 부의장, 전득생 부의장을 말씀하셨습니다.
예, 예, 예.
그렇지 않아도 며칠 전에 전득생 부의장님이 그쪽 대책위들과 이야기하는 과정에 우리 당협에서, 당에서 움직이는 것 같지 않으니까 우리가 자발적 나서서 좀 조사를 하는 게 좋겠다는 의견을 나누고 그들의 나름대로 조사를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전에, 아니, 제, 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하다못해 그런 자료를 갖고라도 기자회견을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전에, 그 전에 저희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은 각 당협의 의견을 조금씩 빠르게 좀 들고, 그리고 저희들 쪽에서 지금 직접 현장에 나가서, 현장 나가서 이제 오늘 기자회견 이후에는 우리 갑을병정이 모두 다 지역신문, 어, 지역에 있는 모든 분들께 직접 묻는 자리를 인해서 현장에 나가서 물을 것입니다. 일부 샘플링 조사에서 리서치에서 뭐 한 천 명씩 뽑는다고 해서 그것이 부천을 반영하는 게 아니고 정말 소사구는 소사구대로, 우정은 우정대로, 원미는 원미대로 현장에서 많은 사람을 접해서 직접 물을 것입니다. 그들의 의견이 가장 중요할 것이고 그 의견에 따라서 우리들이 많은 방법을 제시할 겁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한 메가시티를 서울이 아닌 시흥과 광명과 안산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부터 정확히 지금 오십 주년 아닙니까, 부천이. 오십 년 전에, 바로 오십 년 전에 부천시 승격하면서 시흥시가 꼭 같이 좀 가자고 수도 없이 이야기를 했죠. 여기에 부천에 보고. 근데 부천의 당시에 정치권과 기득권 세력들에 의해서 그들을 배척했습니다. 그리고 오십 년이 흘러서 지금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지금은 거꾸로 부천이 망했죠. 그들은 흥했고. 자, 흥했다 망했다 표현을 쓰는 것은 제가 왜 쓰냐면 부천에 지금 경기도 내에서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경기도 내에서만 재정 자립도가 십구 위입니다. 부천이 경기도 내에서 삼십일 개 시군 중에 십구 위. 근데 시흥시는 지금 현재 몇 위냐? 우리보다 십 위를 뛰어넘은 구 위입니다. 시흥시가 땅도 크고 구 위인데 부천시가 지금 다 쓰러져가는 부천시를 시흥시가 같이 할 리가 있겠습니까? 쓰라린 패배를 맛본 사람들이 부천시를 받아들이겠습니까? 지난번에 전 시장 후보였던 우리의, 우리 후보였던 북측에서 시흥시하고 뭐 시장이 되면 통합한다는 이야기도 공약으로 걸었는데 시흥시에서는 오히려 거부한 거죠. 거부. 그만큼 부천시가 오십 년 전에 한번 큰 실패를 했다. 실패를. 그래서 시흥시가 정말 갖고 왔다면 어쩌면 부천시가 주도적 역할을 할 수 있었겠죠. 김포나 광명이나 안산까지도. 그렇지만 이 부천은 그때 당시에 쓰고 있는 것이 제가 봤을 땐 쇄국 정치를 썼다. 정치 지도자가 판단을 잘못했다. 그럼 오늘 이 판단이 오십 년 이후인 판단이 지금 현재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가 정치 지도자로 나섰으니까 우리 당에는 저희 쪽에서 부천만 놓고 판단을 한 겁니다. 우리 네 명이서 여러 번 당협위원장들이 의견을 김포가 이야기하는 걸 따라간다고 할 것이냐, 우리가 우리 나름대로 자발적으로 가야 될 필요성을, 당위성을 만들 것이냐, 찾을 것이냐. 당위성을 찾는 쪽으로 저희들이 수없이 논의를 했고 당위성을 많이 찾았습니다. 많이. 그리고 부천이 이 자리에 있으면 부천이라는 이 조그만 땅덩어리에 인구 밀도가 상당히 아직도 높지만 아까 우리 서영석 위원장 말씀하신 대로 계속 인구가 줄고 있습니다. 주는 인구는 대부분이 다 엘리트의 아이들에 대비해서 아이들이 부모가 이사가 버리는 겁니다. 그것은 뭐냐? 여기서 가까운 목동으로 주로 다 이사가지 않습니까? 목동으로. 그럼 여기가 서울학군이 된다면 굳이 이사가지 않아도 되겠죠. 그죠? 여기도. 그리고 또 하나, 부천이란 이 조그만 땅덩이는 걸어서 다 돌아다닐 수 있을 정도로 가까운 짧은 거리의 땅입니다. 이 땅이. 그래서 이 샌드위치 되어 있는 이 땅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사실은 그나마 미래를 위해서 단다 보면 대장동이었는데 한 백만 평이 넘으니까 저 대장동이 지금부터 이천육 년도에, 이천육 년도에 제가 광역의원 때 제시를 했습니다. 저 대장동 땅에서 오십만 평이라도 국가산단, 국가산단으로 좀 바꿉시다. 국가산단 중에서도 부천이 뭐가 있냐면 금융산업이 아주 중요한 것이 있다. 국가산단이요. 금융산업이 어느 정도 중요하냐면 당시에 대한민국이 세계 사 위였습니다. 삼 위와는 삼억 불밖에 차이 안 났었고, 그래서 국가산단을 해서 집중화되면은 부천이 엄청나게 크게 될 수 있다라는 제안을 했는데 이런 제안에 거절이 당했죠.